경주리 1200m 제1경주 출발합니다. 선두는 2번마 MB전사 출발 좋습니다. 2번마 MB전사가 초반 1마신까지 앞섭니다. 2위는 1번마 송암베스트가 안쪽에서 따라갑니다. 2번, 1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만 바깥쪽에서 빠르게 질로 들어오는 11번마 톱클래스 중반전으로 접어들면서 선두가 바뀝니다. 바깥쪽 11번마 톱클래스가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1마신, 2마신까지 앞서 나옵니다. 2위는 2번마 MB전사, 3위는 4번마 은파마운틴, 바깥쪽에 8번마 강철부대도 선두권 한 자리 차지하면서 바깥쪽 3, 4위권의 모습 보입니다. 3코너 돌아서 선두권 말들 4코너의 모습 보입니다. 선두는 11번마 톱클래스 계속해서 반마신 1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 2번마 MB전사, 2번마 MB전사와 그 옆으로 4번마 은파마운틴과 8번마 강철부대가 3, 4위권, 5위는 1번마 송암베스트가 안쪽에서 따라가고 6위는 12번마 로즈골드가 추격합니다. 안쪽에 11번마 톱클래스 계속해서 직선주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 2번마 MB전사가 2위권에서 거리차를 좁힙니다. 반마신까지 좁히는 2번마 MB전사와 바깥쪽에 1번마 송암베스트 올라옵니다만 안쪽에 11번마 톱클래스 계속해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11번마 톱클래스와 2위 1번마 송암베스트 거리차를 좁히면서 역전까지 노립니다. 1번마 송암베스트 바깥쪽 역전에 성공합니다. 1번마 송암베스트, 2위는 11번마 톱클래스, 3위는 2번마 MB전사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 경주리 1200m 제2경주입니다. 안쪽에 1번마 트로트퀸, 안쪽에서 좋은 출발, 바깥쪽에서는 11번마 장군별이 빠르게 움직입니다. 3위는 9번마 원평광야 선두권의 모습 보이면서 바깥쪽 역전을 노립니다. 바깥쪽 9번마 원평광야, 안쪽에서는 1번마 트로트퀸 두 마리가 팽팽히 맞섭니다. 바깥쪽에 9번마 원평광야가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다시 안쪽에서 1번마 트로트퀸이 반마신 앞서면서 곡선주로 3코너 들어섭니다. 1번마 트로트퀸, 2위는 9번마 원평광야, 3위는 10번마 명진캔디, 4위는 8번마 럭키인디, 5위는 11번마 장군별입니다만 11번마 장군별이 4코너 들어서면서 바깥쪽 3위까지, 3위에서 2위까지 넘봅니다. 그 뒤쪽에 6번마 이스트트로스와 12번마 카지노스타도 빠르게 올라오면서 바깥쪽 3, 4위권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 1번마 트로트퀸 다시 치고 나옵니다. 1번마 트로트퀸과 그 옆으로 9번마 원평광야, 3위는 11번마 장군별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고 외곽 쪽에서는 5번마 랠리퀸도 바깥쪽 공간 폭넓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한가운데서 11번마 장군별이 근소하게 앞서면서 선두입니다. 바깥쪽 2위는 5번마 랠리퀸, 안쪽에 1번마 트로트퀸도 모습 보이고 10번마 명진캔디도 선두권입니다만 이번 경주 11번마 장군별 종반 단독 선두의 2위 다툼, 안쪽에 1번 그리고 바깥쪽 가운데서 10번마 명진캔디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경주리 1400m 제3경주입니다. 한가운데서 5번마 샤인뮤직, 그러나 2번마 토르크막토 먼저 치고 나오면서 1마신 선두입니다. 바깥쪽으로 3번마 그레이트 제니가 거리차를 좁혀옵니다. 1번, 3번 두 마리가 앞서고 바깥쪽 5번마 샤인뮤직, 5번마 샤인뮤직이 3에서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마 토르크막토 계속해서 선두 유지합니다만 바깥쪽 강력한 도전자 5번마 샤인뮤직 거리차를 좁히고 외곽 쪽에는 7번마 해피드림이 안쪽에 3번마 그레이트 제니와 함께 3위 접전 펼치면서 3, 4위, 5위는 8번마 엄청난 걸 한가운데 5위로 따라갑니다. 3코너 중반에서 2번마 토르크막토 그리고 바깥쪽에 5번마 샤인뮤직 거리차, 목차, 머리차까지 좁혀지고 거기에 7번마 해피드림이 가세합니다. 안쪽에서는 3번마 그레이트 제니와 한가운데 8번마 엄청난 거리 4, 5위 따라붙고 6위는 1번마 퍼스트로드가 안쪽에서 선두권 약 3마신 뒤쳐져서 6위로 따라갑니다. 7위는 6번마 슈퍼파크가 바깥쪽의 모습 보입니다. 2번마 토르크막토 계속해서 4코너 들어서 직선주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결승선 직선주로 선두는 2번마 토르크막토, 안쪽에 3번마 그레이트 제니가 올라오면서 2위에서 선두 자리 넘어옵니다. 거리차가 좁혀집니다. 바깥쪽에 7번마 해피드림, 바깥쪽 공간 7번마 해피드림 치고 나오고 안쪽에서는 3번마 그레이트 제니 두 마리가 맞서고 있습니다. 그 틈으로 한가운데 8번마 엄청난 걸 거리차를 좁힙니다. 안쪽에 3번마 그레이트 제니 계속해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번마 퍼스트로드가 빠르게 거리차를 좁힙니다. 3번마 그레이트 제니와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1번마 퍼스트로드, 바깥쪽 7번마 해피드림 종반 두 마리의 추입 결승선 통과합니다.
국산 5등급 서울 4경주 12마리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2마리 출발이 좋았습니다. 11번 쿨프린세스와 12번 은혜충만 2마리가 빠른 출발. 그 뒤에서 4번 더 리퍼까지 따라붙으면서 3마리가 초반 선두. 안쪽에 2번 카우보이 탱고와 1번 브레인스피더도 그 뒤를 따르면서 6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7번 럭셔리킹과 바깥쪽 10번 마패봉입니다. 선두 자리로 올라선 11번 쿨 프린세스 그리고 12번 은혜충만 두 마리가 이제 3코너 진입을 눈앞에 두는 가운데 바깥쪽 3위는 8번 블루해머, 안쪽 4번 더 리퍼까지 4마리 3코너 진입합니다. 1마신차 앞서 있는 안쪽 11번 쿨 프린세스 아직까지 여유있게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고 바깥쪽 은혜충만은 안쪽 11번 쿨 프린세스와 함께 2위로 이제 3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3위 4번 더 리퍼와 8번 블루해머 그리고 10번 마패봉까지 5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2번 카우보이 탱고와 함께 10번 마패봉까지 이렇게 5마리가 4코너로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선두 유지하고 있는 11번 쿨 프린세스와 바깥쪽 12번 은혜충만 2마리, 안쪽 2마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8번 블루해머와 4번 더 리퍼입니다. 선두 11번 쿨 프린세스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위협하고 있는 12번 은혜충만 2마리의 싸움, 여기에 4번 더 리퍼까지 한가운데 있는 11번 쿨 프린세스가 선두를 지켜낼 수 있을지, 바깥쪽 12번 은혜충만과 4번 더 리퍼가 위협하는 가운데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11번 쿨 프린세스 거리차를 크게 벌리기 시작합니다. 11번 쿨 프린세스 여유 있습니다. 11번, 4번 그 뒤를 12번, 8번까지 11번 쿨 프린세스가 결국 선두를 지켜내는 가운데 4번 더 리퍼가 3위에서 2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서울 제5경주 국산 5등급 11마리의 암말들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9번 매니스피어, 안쪽 1번 천리총 두 마리가 선두 자리 차지합니다. 그중에서 9번 매니스피어가 1마신차 이상 거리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 그 뒤를 1번 천리총과 4번 은성마루가 따라붙고 바깥쪽 5번 빅비트와 함께 8번 디에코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습니다. 선두 9번 매니스피어가 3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 4번 은성마루 1마신차 바깥쪽 2위, 그 뒤를 8번 디에고와 함께 외곽에서는 빠르게 올라서는 11번 원더풀 금성도 안쪽 말들과 함께 선두그룹 차지합니다. 이제 5번 빅비트가 뒤쪽 6위권까지 올라서면서 이제 안쪽 9번 매니스피어를 필두로 4번 은성마루, 11번 원더풀 금성 세 마리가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선두 안쪽 9번 매니스피어와 바깥쪽 4번 은성마루입니다. 안쪽에 있는 9번 매니스피어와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위협하는 4번 은성마루입니다. 안쪽 9번 매니스피어냐 바깥쪽 4번 은성마루냐, 안쪽에서 버티는 9번 매니스피어가 거리차 1마신차까지 벌려나가면서 바깥쪽 4번 은성마루가 뒤처지기 시작합니다. 단독 선두 굳혀나가기 시작하는 9번 매니스피어입니다. 남은 거리 100m입니다. 적수가 없는 9번 매니스피어 거리차 벌린 채 바깥쪽에서 걸음이 좋아지는 말들, 안쪽 9번 매니스피어 선두에 5번 빅비트, 그 뒤를 3위권 싸움 치렀습니다. 8번, 10번, 4번까지 3위권 싸움. 국산 5등급 서울 제6경주 8마리의 말들 출발합니다. 안쪽에 2번 아델라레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바깥쪽에서 올라서는 말 4마리, 4번 세대황제와 7번 좋은 관계, 그리고 8번 어메이징 위즈, 이렇게 3마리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부터 3위까지 차지합니다. 4위를 따라가는 말 3번 벼락입니다. 안쪽 4위는 1번 해피먼스, 이렇게 5마리가 앞서 있고 가장 하위권에 8마리 중에서 가장 뒤쪽에 처진 말은 5번 푸른 요정입니다. 이제 이 코너를 빠져나와서 건너편 직선주로 들어서기 시작합니다. 3마신차까지 앞서는 단독 선두는 4번 세네 황제입니다. 그 뒤쪽 2위는 7번 좋은 관계, 그리고 8번 어메이징 위즈가 1마신차로 2, 3위, 안쪽 거리차 좁혀나가는 3번 벼락이, 바깥쪽 8번 어메이징 위즈와의 거리차를 좁힙니다. 선두 4번 세네 황제, 2위는 7번 좋은 관계, 그리고 3번 벼락이 안쪽 3위, 4위는 8번 어메이징 위즈, 안쪽 1번 해피먼스와 6번 금세다 각각 5, 6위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 이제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는 4번 세네 황제가 곡선주로 먼저 접어들었고 바깥쪽 7번 좋은 관계와 거리차 좁혀나가는 6번 금세다가 안쪽 7번 좋은 관계와의 거리차를 좁힌 채로 이렇게 세 마리가 한데 뭉친 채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합니다.
4번 세네 황제, 바깥쪽 7번 좋은 관계, 그리고 6번 금세다, 그 뒤를 3번 벼락까지 4마리가 4코너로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직선주로입니다. 7번 좋은 관계, 안쪽 4번 세대 황제 2마리 앞선 채로 바깥쪽에 6번 금세다까지. 선두는 7번 좋은 관계입니다. 뒤쪽으로 처지는 4번 세대 황제의 거리차를 점차 벌려나가는 7번 좋은 관계입니다. 거리차 점차 벌어진 채로 단독 선두 이어나갑니다. 7번 좋은 관계, 거리차 3마신차 4마신차까지 벌어진 가운데 4위로 처지는 뒤쪽으로 세대 황제가 뒤쪽으로 처집니다. 그 뒤쪽 6번 금세다와 3번 벼락까지 단독 선두는 7번 좋은 관계가 굳힙니다. 2위권 혼전 속에서 8번 어메이징 위즈, 그 뒤를 6번 금세다와 바깥쪽 3번 벼락까지.
1800m 혼합 4등급 경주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정산킹덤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안쪽에 2번 선포레가 좋은 출발, 1번 타이탄삭스와 외곽에 있는 6번 나올 영웅까지 3마리가 앞서 나오고 9번 KN라이트는 바깥쪽 4위권입니다. 2번 선포레가 선행을 잡습니다. 1마신차 달아나는 2번 선포레와 1번 타이탄삭스가 안쪽 2위로 6번 나올 영웅을 위협하는 바깥쪽 9번 KN라이트가 4위에서 3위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6번 나올 영웅은 4위로 밀려났고 7번 신의 열매가 안쪽 자리 5위로 10번 로열 함성이 6위로 따르는 가운데 중하위권을 이끄는 7위로는 4번 나는스타, 뒷선에는 8번 에이스 파워풀과 5번 천지폭풍, 최하위로는 3번 정산킹덤입니다. 2번 선포레가 1과 2분의 1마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습니다. 9번 KN라이트가 안쪽에 1번 타이탄삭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2, 3위권 형성해 있고 뒷선에 10번 로열 함성이 격차를 좁혀냅니다. 7번 신의 열매도 바깥쪽에서 속속 좁혀나오는 가운데 2번 썬포레를 필두로 뒷선에 4마리의 말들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 7번 신의 열매가 2위권까지 도약합니다. 2번 썬포레를 위협하는 7번 신의 열매가 반마신차까지 좁혀내면서 2위로 안쪽 1번 타이탄삭스와 9번 KN라이트가 3, 4위로 밀려났고 10번 로열 함성이 바깥쪽 5위입니다. 선두권 5마리의 말들 한데 뭉친 채로 이제 3코너 빠져나와 4코너 접어드는 시점에서 2번 썬포레와 격차를 좁히는 7번 신의 열매입니다. 안쪽 1번 타이탄삭스와 9번 KN라이트까지 3, 4위권 변동이 없고 10번 로열 함성 5위 지켜내는 가운데 8번 에이스 파워풀도 등장하면서 직선주로 승부해서 2번 썬포레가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7번 신의 열매가 바깥쪽에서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이때 외곽에서는 9번 KN라이트도 뒷심을 발휘하는 가운데 2번 썬포레가 7번 신의 열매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9번 KN라이트와 함께 바깥쪽 좁혀 나옵니다. 7번 신의 열매를 위협하는 9번 KN라이트, 9번 KN라이트가 바깥쪽 역전에 성공합니다. 9번 KN라이트 3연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9번 KN라이트 최범현 기수, 그 뒤 7번, 2번. 1200m 국산 4등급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영광의 미소와 1번 이무기 안쪽 말들 두 마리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고 3번 네모 프린세스가 이때를 틈타서 바깥쪽 선두에 나섭니다. 3번 네모 프린세스 선두에 2번 영광의 미소와 1번 이무기가 2, 3위로 밀려났고 바깥쪽에서는 4번 바잉블레이드와 7번 러닝킹이 따라붙습니다. 안쪽으로 접어드는 8번 벌말대장과 6번 글로벌 골드가 뒷선을 형성합니다. 최하위로는 5번 정문지존입니다. 3번 네모 프린세스가 2마신차 벌리면서 단독 선두입니다. 3코너 빠져나와 4코너 접어드는 시점에서 3번 네모 프린세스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고 2번 영광의 미소와 1번 이무기가 2, 3위로 4번 바잉블레이드가 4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8번 벌말대장과 6번 글로벌 골드도 5, 6위권 가세하면서 직선주에서도 단독 선두 이끌고 있는 3번 네모 프린세스입니다. 송재철 기수 함께하는 3번 네모 프린세스 아직까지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뒷선의 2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2번 영광미소와 4번 바잉블레이드 두 마리가 3번 네모 프린세스를 추격합니다. 6번 글로벌 골드도 4위권 등장했습니다만 아직까지 단독 선두 3번 네모 프린세스 여유가 있습니다. 3마신 이상 벌려내는 3번 네모 프린세스와 격차가 좁혀지는 4번 바잉블레이드와 2번 영광의 미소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3번 네모 프린세스 선두 지켜낼 것인지 바깥쪽에서 도약하는 6번 글로벌 골드도 3위권 도약합니다.
국산 4등급 서울 구경주 9마리 말들 출발했습니다. 2번 정상으뜸이 가장 늦은 출발. 초반 선두자리 4번 레이디 퍼스트, 7번 스카이망치 그 뒤, 3위는 8번 보디가드, 4위는 6번 에이스 솔롱고까지 4마리가 초반 빠른 출발로 앞선을 장악합니다. 그중에서 반마신차 앞서 있는 4번 레이디 퍼스트가 1마신 이상 거리차를 벌리고 7번 스카이망치가 그 뒤를 쫓습니다. 8번 보디가드 3위, 안쪽 4위는 9번 밀키셰리, 그리고 6번 에이스 솔롱고가 그 뒤를 따르면서 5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를 먼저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하위권에 처진 말 1번 텐베거와 2번 정상으뜸 뒤쪽으로 처진 가운데 선두자리 지키고 있는 말 4번 레이디 퍼스트입니다. 3개월 만에 출전하는 4번 레이디 퍼스트, 바깥쪽 7번 스카이망치가 안쪽 4번 레이디 퍼스트와 거리차를 조금씩 좁힌 채로 4코너를 이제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4번 레이디 퍼스트와 7번 스카이망치, 그 뒤를 9번 밀키셰리와 8번 보디가드까지 4마리가 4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4번 레이디 퍼스트를 넘어서는 바깥쪽 7번 스카이망치입니다. 선두로 올라선 7번 스카이망치, 2위권 4번 레이디 퍼스트와 그 뒤에서 8번 보디가드가 뒤쫓고 있습니다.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하는 7번 스카이망치입니다. 4번 레이디 퍼스트가 뒤쪽으로 점차 처지고 있고 8번 보디가드, 그리고 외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3번 슈퍼에이톤과 1번 텐베거입니다. 7번 스카이망치 단독 선두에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는 3번 슈퍼에이톤, 그 뒤를 8번 보디가드까지 7번, 3번, 8번 순이었습니다.
1400m 국산 3등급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최강파티의 출발이 뒤처졌고 바깥쪽 움직임 좋습니다. 9번 롱라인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5번 제주의 흑선과 4번 장산바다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형성합니다. 5번 제주의 흑선이 목초로 앞서고 4번 장산바다가 안쪽에서 머리차까지 좁혀냅니다. 4번, 5번 두 마리 팽팽하고 뒷선의 3, 4위권에는 9번 롱라인과 6번 송암캔디 안쪽입니다. 바깥쪽 8번 베스트럭키가 5위권 도약하는 가운데 7번 만석지기와 1번 열린문, 2번 해들매가 중위권입니다. 계속된 선두 4번 장산바다 1과 2분의 1마신차까지 벌려냅니다. 5번 제주의 흑선이 2위로 따라붙고 6번 송암캔디와 9번 롱라인, 8번 베스트럭키까지 선두권 5마리 말들 한대 뭉친 채로 이제 3코너 빠져나와 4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4번 장산바다와 5번 제주의 흑선, 바깥쪽 8번 베스트럭키와 9번 롱라인까지 격차가 좁혀지는 가운데 4번 장산바다가 가장 안쪽 근소하게 앞선 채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4번 장산바다 아직까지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9번 롱라인이 위협해 나옵니다. 4번 장산바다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버텨내고 있고 9번 롱라인이 추격합니다. 한가운데 5번 제주의 흑선과 바깥쪽에는 2번 해들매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안쪽에 6번 송암캔디도 힘을 내는 가운데 4번 장산바다 아직까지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안쪽에서 4마신 이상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깥쪽 2번 해들매가 2위권까지 도약합니다. 거리차가 좁혀지는 4번 장산바다와 2번 해들매입니다. 2번 해들매와 4번 장산바다 두 마리의 결승선을 눈앞에 둔 치열한 접전. 혼합 3등급 1400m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모닝힐과 8번 이스트반 두 마리가 두드러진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행을 모색합니다. 7번 모닝힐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먼저 선두를 잡고 1과 2분의 1마신차 뒤에서 8번 이스트반이 2위로, 9번 마이티붐과 6번 파이널 칸지노가 3, 4위권입니다. 5위로는 2번 샤크짱, 6위로는 바깥쪽 5번 별나라 질주가 따르는 가운데 7번 모닝힐이 안쪽 자리 1마신차, 2마신차까지 벌려내고 있습니다. 8번 이스트반이 2위로, 안쪽에 6번 파이널 칸지노와 넘어서는 9번 마이티붐이 3위까지 도약해 있고 5번 별나라 질주가 바깥쪽 5위로, 안쪽에 2번 샤크짱과 4번 문학선이 6, 7위로 따라붙습니다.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10번 스프링킹과 3번 문학에카티, 최하위권에는 1번 슬립웰과 11번 금자유입니다. 7번 모닝힐이 단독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8번 이스트반이 바깥쪽 2위로 격차를 좁혀내고 9번 마이티붐과 안쪽에 2번 샤크짱이 이때 3, 4위권 도약하는 가운데 직선주로에서도 7번 모닝힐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8번 이스트반과 2번 샤크짱, 안쪽에는 6번 파이널 칸지노, 외곽에 9번 마이티붐까지 직선주로 혼전 양상입니다. 8번 이스트반과 2번 샤크짱, 9번 마이티붐이 안쪽에 7번 모닝힐을 넘어설 듯 4마리의 말들, 5마리의 말들, 바깥쪽 4번 문학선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2번 샤크짱과 9번 마이티붐, 바깥쪽 4번 문학선이 앞섭니다. 4번 문학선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4번, 9번, 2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부산 경남 1경주 루키들의 1200m 3세 경주로 치러집니다. 바깥쪽에서 5번 투투코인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 외곽으로 6번 킹보스, 안쪽에서는 3번 플라잉 리걸이 치고 나면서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8번 맨 오브 더 맨이 바깥쪽에서 4위, 안쪽에는 2번 풍운조아가 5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는 4번 영천파워와 1번 래피드, 가장 뒤쪽에 7번 그마님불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5번 투투코인을 위협해 나오는 3번 플라잉 리걸, 격차 좁혀 나오는 바깥쪽 6번 킹보스, 여기에 8번 맨 오브 더 맨까지 4마리가 격차가 촘촘하게 좁혀지면서 4코너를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4번 영천파워와 바깥쪽 3번 플라잉 리걸 두 마리의 격차가 바마시차로 좁혀졌고 안쪽에서 8번 맨 오브 더 맨, 외곽에서는 6번 킹보스 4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종반 혼전 상황입니다. 마지막 승자는 누가 될지 3번 플라잉 리걸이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안쪽에 8번 맨 오브 더 맨, 바깥쪽에는 6번 킹보스 3마리의 접전 상황입니다. 선두는 3번 플라잉 리걸 박재희 기수와 함께 반마시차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 계속해서 좁혀 나오는 8번 맨 오브 더 맨, 3번 8번 두 마리 앞서고 2마신 뒤 3위로 밀려있는 6번 킹보스입니다. 마지막까지 계속된 접전 8번 맨 오브 더 맨이냐 바깥쪽 3번이냐 3번 8번 두 마리의 접전, 그 뒤에 6번 킹보스가 뒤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6등급의 암말들이 1200m에서 맞붙습니다. 6번 승리의 불길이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3번 매직힐, 바깥쪽에서 5번 BK 하나 두 마리가 치고 나옵니다. 그 안쪽으로 2번 원더풀 스마티가 3위로 따라 붙었습니다. 1번 원더풀 히즈도 빠르게 안쪽에서 3위 그룹에 합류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행은 3번 매직힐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로 달리는 5번 BK 하나 유현명 기수와 함께 바깥쪽 1마신차 좁혀 나오면서 3번, 5번 두 마리 앞서 있고 7번 프리티 참이 3위로 올라섰습니다. 4위는 2번 원더풀 스마티, 5위는 다시 8번 에이원스 4위까지 올라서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1번 원더풀 티즈는 격차를 두고 6위권에 뒤쫓고 있고 하위권 여전히 6번 승리의 불길과 4번 우리 좋은 날 뒤쫓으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5번 BK 하나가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는 가운데 바깥쪽 치고 나오는 8번 에이원스의 걸음이 좋습니다. 5번 8번 두 마리 이제 맞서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8번 에이원스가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2위로 밀려있는 5번 BK 하나, 8번 5번 7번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8번 에이원스 박재희 기수, 5번 BK 하나 유현명 기수, 8번 5번 안쪽에는 7번 프리티참이 계속해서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8번 5번 7번 외곽 치고 나오는 4번 우리 좋은 날이 바깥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면서 2위까지 8번 4번 7번 5번. 부산 경남의 3경주 국산 5등급 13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한라누리가 초반 강공을 펼치면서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에 나섭니다. 2위는 4번 캔드릭, 바깥쪽에서 12번 원러시와 함께 9번 가디언 엔젤이 치고 나면서 3, 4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5위는 7번 닥터프로, 6위는 안쪽에 1번 자이언트칼, 7위는 3번 오케이 썬더가 뒤쫓으면서 선두그룹 7마리로 형성됐습니다. 중간그룹에는 6번 대호누리와 8번 윈드파크, 하위권에는 11번 할리우드 퀸, 2번 다리뜨기, 10번 월드슬램이 가장 뒤에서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선해 4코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5번 한라누리와 함께 격차 좁혀 나온 4번 캔드릭과 바깥쪽 12번 원러시 세 마리가 맞서는 가운데 바깥쪽 12번 원러시가 속도를 내기 시작하면서 안쪽 4번 캔드릭과 함께 5번 한라누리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12번 원러시로 바뀌어 있습니다. 안쪽에 4번 캔드릭이 2위로 뒤쫓으면서 두 마리가 맞대결을 펼칩니다. 선두 12번 원러시와 안쪽에 4번 캔드릭 두 마리의 접전 상황. 이제 반마신차까지 좁혀지는 안쪽에 4번 캔드릭, 바깥쪽 12번 원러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벌려갈 듯 그 안쪽에서는 6번 대호누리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 12번 원러시, 2위는 4번 캔드릭, 여기에 안쪽 치고 나오는 6번 대호누리와 바깥쪽에는 7번 닥터프로가 자리합니다. 12번, 6번, 4번, 12번, 4번, 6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4경주 혼합 4등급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 영천 솔레미오가 출발 때 이탈이 빨랐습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3번 레전드 넘버원과 4번 캄스트롱이 먼저 치고 나면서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선행은 3번 레전드 넘버원 문세영 기수, 2위는 4번 캄스트롱 유현명 기수입니다. 3위는 7번 영천 솔레미오 임기원 기수가 바깥쪽에서 3위권 따라붙고 안쪽 1번 검은 쏜살이 4위, 5위는 외곽의 11번 한빛 영광과 함께 안쪽으로는 6번 천년의 약속과 2번 레거시도 선두권 뒤쪽에 달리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의 5번 청마황후와 8번 티라노5, 하위권에는 9번 K축제와 가장 뒤쪽으로 10번 파이널 프린트와 12번 어플리트 타핏이 뒤쫓으면서 3코너를 돌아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 4번 캄스트롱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안쪽 3번 레전드 넘버원을 넘어서기 시작하는 바깥쪽 4번, 그러나 안쪽 자리 내주지 않고 있는 문세영 기수 레전드 넘버원, 이제 직선주로입니다. 선두는 4번 캄스트롱으로 바뀌었습니다. 3마신 뒤에서 3번 레전드 넘버원과 함께 바깥쪽 11번 한빛 영광이 치고 나면서 2위권 접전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남거리는 300m, 4번 캄스트롱이 단독 선두 4마신차 여유를 보이고 있습니다. 2위 싸움에서 3번 레전드 넘버원과 11번 한빛 영광 두 마리의 2위 싸움이 팽팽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가 있는 4번 캄스트롱과 2위 싸움에서 과연 2, 3위의 접전 속에 바깥쪽 11번 한빛 영광이 안쪽에 3번과 접전, 4번, 3번, 11번. 3관경주의 첫 관문 제18회 KRA컵 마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가장 안쪽에 1번 벌마이스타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에서는 10번 승부사가 빠르게 2위 자리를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1번 벌마이스타, 바깥쪽 10번 승부사, 그 안쪽으로는 5번 컴플리트 밸류와 2번 맨 오브 더 이어가 선두권에 합류해 나오고 있습니다. 컴플리트 밸류도 빠르게 속도를 높이면서 선두그룹에 합류, 안쪽에 1번 벌마이스타, 바깥쪽에 10번 승부사, 그 한가운데 5번 컴플리트 밸류가 자리합니다. 3마신 뒤에서 2번 맨 오브 더 이어가 4위 단독 4위 달리고 있습니다. 5위권에 12번 몽땅과 6위는 13번 운주히어로, 7위는 6번 캡틴 양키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경주 중반에 다가섭니다. 선행은 10번 승부사로 바뀌고 있습니다. 안쪽에 5번 컴플리트 밸류가 2위로 안쪽에서 달리면서 스포츠 서울배에서 1, 2위를 했던 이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속도를 높이는 10번 승부사 2마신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 계속해서 역전을 노리면서 5번 컴플리트 밸류가 이제 진로를 바깥쪽으로 바꾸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두 마리 싸움입니다. 3, 4마신 뒤에서 2번 맨 오브 더 이어와 13번 운주 히어로가 3, 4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안쪽에 버텨내려는 10번 승부사와 바깥쪽 역전에 나서 있는 5번 컴플리트 밸류 임기원 기수입니다. 5번 컴플리트 밸류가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5번 컴플리트 밸류 제18회 KRA컵 마일 경주 그 한가운데를 노리는 6번 캡틴 양키입니다. 5번 컴플리트 밸류와 한가운데 6번 캡틴 양키, 여기에 10번 승부사, 6번 5번 승자는 6번 캡틴 양키 역전에 성공하면서 6번 캡틴 양키 바깥쪽 5번 컴플리트 밸류 그리고 10번 승부사가 안쪽에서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6경주 국산 4등급의 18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7번 대호전설과 2번 트라이엄프킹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3번 데이지 초이스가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9번 맨 오브 더 월드가 치고 나면서 3번 데이지 초이스와 맞붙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넘어설 듯 안쪽 자리 내주지 않고 있는 3번 데이지 초이스와 바깥쪽 9번 맨 오브 더 월드 두 마리가 크게 앞서면서 2코너에 접어들었고 3마신 뒤에서 4번 캡틴 스텔스와 바깥쪽으로는 10번 마크 에이스가 4위로 따라붙어 있습니다. 외곽으로 11번 원더풀 월드가 2코너 돌아서면서 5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뒤쪽으로는 12번 두무산과 2번 트라이엄프킹이 뒤쫓는 가운데 계속해서 9번 맨 오브 더 월드, 바깥쪽 3번 데이지 초이스 두 마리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안쪽에 9번 맨 오브 더 월드가 1마신 앞서면서 3번 데이지 초이스는 바깥쪽 2위로 뒤따라갑니다. 3마신 뒤에서 10번 마크 에이스가 3위로 올라섭니다. 안쪽으로 4번 캡틴 스텔스가 4위, 5위는 11번 원더풀 월드입니다. 6위권의 6번 에이스 잭팟과 함께 외곽에서 12번 두무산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번 트라이엄프킹은 계속해서 가장 뒤쪽에서 이제 중간 그룹까지 가담한 상태. 역의 7번 대호전설은 뒤에서 네 번째 달리면서 4코너를 돌아나가기 시작합니다. 3번 데지초이스가 다시 9번 맨 오브 더 월드를 제치면서 2마신 앞선 상황으로 직선주로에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문세영 기수 3번 데지초이스와 함께 단독선두 나서 있습니다. 2위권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2번 트라이엄프킹 박재희 기수가 좁혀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남거리는 300m 안쪽 3마신 앞서 있는 3번 데지초이스와 바깥쪽 추격전 펼치는 2번 트라이엄프킹, 그 안쪽으로는 6번 에이스 잭팟이 3위권에서 계속해서 3번 데지초이스의 뒤를 쫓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3번 데지초이스가 종반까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바깥쪽 2번 트라이엄프킹, 안쪽에 6번 에이스 잭팟 팽팽한 2위 접전입니다. 3번 2번 6번 3번 6번 2번.